중에 다섯은 기름 준비했고 다섯은 기름 준비를 못했어서 신랑 예수를 못 만났어. 우리는 지금 성경을 예수를 믿는 것은 신랑 예수를 만나야 돼. 못 만나면은 기름을 준비 안 한 사람이 못 만나는 거야. 임마누엘로 와야 되는데 신랑을 못 만난 사람은 지금 재림을 기다리고 있어. 응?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리고 모두 다 문제가 아이가. 기름을 부은 사람은, 준비를 한 사람은 신랑 예수가 지금 오늘 계시록에 문 두드리고 있는데, 문을 열어주기만 하면 돼. 그러면 내 마음속에 왕권을 가지고 오신 예수님이 다시 와. 예수님이 다시 오면은 예수님이 다 가르쳐 준다. 성경이 다 열리고 눈도 어린 양이 다 가르쳐 준다. 성경이 열린 사람이 기름 부은 자야.
아멘.
응?
아멘.
성경을 여는 거는 기름 부음이 가르쳐 주고, 기름 부은 자는 세상을 보는 눈도 열리고 미래를 보는 눈도 열리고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 놀라운 생수와 기쁨이 내 속에서 솟아나고 행복도 솟아나고 하나님 나라와 의가 이루어져서 물질도 다 따라오고, 이 좋은 게 얼마나 좋아.
아멘. 아멘.
기름 부음을 준비를 해야 되겠어, 안 해야 되겠어?
해야죠. 해야죠.
지금 사람들이 지금 전부 기다리고 있어. 종말이 와서 망하는 걸 기다리고 앉았고 천국 가서 예수님 만나려고 그래. 내 속에 있는 예수님이 진짜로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사람들은 확신이 없는 사람이야. 확신 없으면은 예수님의 실상이 나한테 안 온 거야. 임마누엘 예수님이 안 왔어. 아, 올 것이다. 오니까 조금 이렇게 경험을 하기는 맛을 보겠는데, 그 정도로 맛을 봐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못 드러내고 축복을 못 누리는 거야. 어떤 때는 어린애니까 조금씩 맛을 보기는 맛을 보는데 온전하게 맛을 못 봐. 내가 온전하니 너도 온전하라. 그 기름 부음을 받아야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 통로가 기름 부음이야. 오르락 내리락 하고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고 지혜와 계시가 오르락 내리락 하고 사랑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얼마나 좋은데 이 기름을 준비를 해야지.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기름을 준비하면 성경도 열리고 하나님의 축복도 열리고 다 열리게 돼 있는데, 이 기름을 준비를 안 하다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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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죽어만 간다. 참 답답해. 어? 기름을 준비 안 한 자는 요거만 알아. 그러니까 죽어서 천국 가는 걸로 생각하는 거야. 기름 부음을 다 가르쳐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가르쳐주니까. 이거는 성경이 열리니까 다 가르쳐주셔. 그건 하늘에서 가르쳐주는 걸 말하는 거야. 지혜와 계시와 영감이 오고 내 속에는 생수와 같은 기쁨이 솟아나고 행복이 솟아나고 사랑이 솟아나고 얼마나 좋은 나는 오늘 하루도 <laughs> 이 좋은 세계가 이루어지는 거지.
아멘.
기름을 준비를 해야 되겠어, 안 해야 되겠어?
해야 돼요. 아멘.
성경을 열러 와야 되겠어, 안 와야 되겠어?
와야 돼요. 아멘.
아유, 바보들 와 이렇게 안 오는지. 열심히 좀 와야 될 거 아니가. 하루만 되면 되나? 아, 참 답답해. 금방 열리는 줄 아는데 금방 안 열려.
아니에요.
준비를 왜 해야 돼? 준비는 한참 시간이 걸리니까 그렇게 준비를 해야 되는데.
해야 시간을 많이
어.
물하고 통에 물을 6항아리를 붓든지 자꾸 부어야 돼.
아멘.
그래야 그게 나중에 이제 포도주가 돼서 신령한 만나가 돼가지고 기름 부음이 내 속에서 생기지.
아멘.
우리 존재가 달라져야 돼. 존재가 달라져.
맞아요. 아멘.
안 달라지고 성질도 안 변하고 못된 거는 그대로 가지고 있고
그러면 안 돼요.
다 고쳐야 돼. 다 고쳐야 돼.
아멘. 아멘.
그 고치는 것이 내가 못된 것을 다 고치고 잘못된 것을 고쳐야, 그걸 고치기 위해서는 기름 부음이 있어야 고쳐져.
맞아요. 아멘. 아멘.
깨달음이 있어야 고쳐져. 나를 알아야 고쳐져.
아멘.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고 자기가 뭘 어느 위치에 있는지, 어디로 어떻게 가고 있는지, 지금 내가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는지 그것도 모르고 살면은 그러면 언제 어떻게 축복을 받을 수 있노? 참 답답하게 가르치는 사람들이야. 이걸 알아도 그렇게 빨리 못 가르치는데. 그래서 요한일서 2장 25절에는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가르쳐준다.
아멘. 아멘.
모든 거야. 이 세상의 모든 지혜와 능력도 그리스도 안에 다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내한테 들어오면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지혜와 능력과 사랑과 권세가 다 내끼 돼.
아멘. 아멘.
어이구, 생각만 해도 어마어마한 축복인데
아멘.
과연 그렇게 될까?
아멘.
그렇게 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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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된다고.
아멘.
아멘.
그거는 이론으로 공부가 되는 게 아니고 맛을 보고 맛을 아는 샘표
아니, 맞아요. 맛을 봐. 간주한다고.
맛을 봐요.
아멘.
1단계로 기름 부어지고 2단계로 기름 부어지고 3단계로 기름 부어져.
아멘. 아멘.
우리 영에도 기름 부어지고 마음에도 기름 부어지고 우리 생각에도 기름 부어져요.
아멘.
우리 몸에도 기름 부어주고 우리 혼에도 기름 부어주고 우리 영에도 기름 부어줘. 이거를 사람들이 잘 구분을 못해. 그래서 이 전부 다가 3단계로 자꾸 생각하는 그 사고방식이 되지면은 자꾸 이 성경이 깨져. 그런데 지금은 이 2단계로만 자꾸 봐. 2단계로. 지금은 선과 악 요거만 본다고. 3단계로 자꾸 봐야, 모든 것을 3단계로 봐야 돼.
아멘.
3단계.
아멘.
삼일체로 보려고 하면은 3단계로 보는 이 머리 구조가 바뀌어져야 돼. 그래 하나님이 성령으로 인친다 그러거든. 성령으로 이마에다가 딱!
아멘.
그러면 이 머리에 두뇌가 지혜가 오는 거예요. 지혜가. 기름 부음이 오고 자꾸 이렇게 가르쳐 주어. 이렇게 보고 쭉. 허.
아멘. 아멘.
야, 참 이런 거 좋은 거를 나도 몰랐어. 예전에 미처 몰랐어요. 그렇게 귀신을 쫓아내고 능력을 행하고 부흥사 노릇을 했지만은 예전에는 미처 몰랐어. 성경이 열리기 전에는 예전엔 미처 몰랐어요.
주여.
기름 부음이 이렇게 가르쳐 주시니까 이렇게 내가 행복한 존재요, 하나님 앞에 감사한 존재요, 영광을 받고 있는 존재요, 축복을 받고 있는 존재로 예전엔 미처 몰랐어요.
아멘. 아멘.
예전엔 잘 미처 몰랐으니까. 미쳐서 몰랐어! 정신병자가 되나서 몰랐어. 이제 성령 열리면은 정신병자도 고쳐.
아멘. 아멘.
마음의 병든 자도 고치고 육신의 병든 자도 고치고 예수님이 다 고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속에 드는 마귀를 쫓아내야 되는데 요거는 예수님이 와야 쫓아내. 우리 속에 부모로부터 내려온 이 귀신은 안 나가. 그냥 물과 성료로 안 돼. 그냥 불로 막 지지고 태워버려야 돼. <laughs>
아멘. 아멘. 맞아. 맞아.
요거는 막 버릇은, 요 버릇 못된 버릇은 못 고쳐.
견고한 진들.
마지막에는 불로 확 태워버리거든.
아멘. 아멘.
그럼 예수님이 내가 불을 던지러 왔는데 불이 안 붙으니까 내가 속이 얼마나 답답하겠노. 내가 답답해 죽겠어.
그 해서 성도들이 그러면 모르지만 멋지게 생긴 사람들이, 박사란 사람들이 그걸 모르고 있으니 밑에 박사 아닌 사람이 알겠나?
맞아.
나는 가짜 박사라서 내가 그걸 알았어. 참, 내 가짜 박사 된 게 참 감사했어. 가짜 박사가 됐으니까 나보고 가짜 박사다 박사, 뭐 난 가짜 박사라고 얘기를 한 적도 없는데 뭐 성경 가짜로 열렸다 가짜로 열렸다 이러지. 영지주의다 영지주의다. 참 답답해요, 답답해. 그냥 문자적으로 하면은 이게 안 열려. 3단계로 자꾸 생각하면서 이게 신령한 하늘의 세계에 올라가야 돼.
아멘. 아멘.
하늘에 올라가야 하늘의 세계를 보는 거지.
아멘.
하늘에 올라가지 않으니까 안 보여. 올라가야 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일어나서 함께 하늘에 앉아 있어야 되는 기라. 그 올라가려고 하니까 몸이 무거워서 못 올라가. 밥을 많이 먹고 막 육신고기를 많이 먹고 <laughs> 배가 푹 불러가지고 무거워서 못 올라가. 그래서 미운 오리 새끼가 그 중에 한 마리가 있었는데 엄마는 길어 길어 막 날아가니까 아 엄마 나 불러 나하고 같이 가자 하고 싹 올라가있길 다른 오리 새끼도 따라가려고 하있길래 궁뎅이가 무거워가지고 바닥바닥 바닥바닥 이 세상 걸 다 내려놔요 마음에.
아멘. 아멘.
내려놓으면 근데 그 미련 때문에 못 내려놔. 이 움켜잡고 신을 못 내려놓는 거야. 이게 내려놓으면 올라가는데 못 내려놔. 그 마음만 비우면 돼.
아멘.
마음을 비우고 생각을 비우면 돼. 진짜로 죽으라는 게 아니거든.
아닙니다.
어? 살아있을 때 네가 살고자 하는 자는 죽고 죽고자 하는 자는 산다는 얘기니까. 그럼 내가 죽으려고 생각하고 진짜 죽지 말고 <laughs> 진짜 죽지 말고 하나님 세계 올라가려고 하면은 내가 이제 내려놓으면 확 올라가면 하늘나라에 그러면 다 보이니까 이래도 보이거든. 하나님의 성령이 땅에 보냄을 받은 성령을 보고 다 이렇게 보는 거야. 그게 기름 부음이야. 기름 부음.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가르쳐. 아이고, 이거 얼마나 참 재밌노. 성경 여는 게 이래 재밌다.
아멘.
아, 눈도 귀도 열리고 이거 참 성경도 열리고 우리 마음도 열려.
아멘.
우리 마음이 열리면은 예수님이 성경이니까. 예수님이 성경이야. 그 성경을 성경의 마음하고 내 마음하고 같아.
아멘.
그렇게 성경이 보이는 거지.
아멘.
예수님이 내 속에 왔으니까 어린 양이 다 가르쳐 주니까 보이지.
아멘.
얼마나 얼마나 좋노. 전부 다 성경 열리는데 목적이 있어. 기름 부음이 성경을 여는 거야. 성경을 여는 거.
아멘.
이제 <coughs> 성경을 여는데 기름 부음이 몸으로 기름 부음이 있어. 다 이렇게 부덩 넘어지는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영성훈련 시간이 나중에 코로나 끝나면 따로 이제 그거는 하루만 하면 열려. 하루만 하면 열리는데 안 해보니까는 몰라. 그 다음에 우리 혼이 열리는 게 있어. 지정에 생각으로도 열리고 생각에 기름 붓는 게 그것도 중요한 거야.
아멘.
에? 마음에도 기름 부음이 있어야 돼. 그래야 거룩해지지. 에? 하나님의 신령한 마음을 가져야 예수님을 알 수가 있어. 또 의지가 있어야 돼. 의지가. 의지가 하늘에 사모하는 마음과 능력과 이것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말이야 이 세상 먹고 사는데 그게 바빠가지고 그걸 다 팽개치고 할 수가 없어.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해주겠다 했는데, 아이고 오늘은 바빠서 못 가고, 오늘은 뭐 개돈 내라 되고 저 결혼식에 가고 뭐 이래서 못 가고 뭐 때문에 못 가고 이래서 못 가고 저래서 못 가고, 그 다 빼고 언제 가노?
아유, 주여.
<laughs> 언제 기름 부음을 주면 하노?
아,
기름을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니가. 아이고 답답하긴 내가 답답하면 하니 사람 자기가 답답해야 될 텐데 사람들이 자기가 답답한지 몰라.
답답해.
그래서 의지가 발동이 돼야 돼.
아멘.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속에 있거든. 기름 부음이 네 속에 있다 그래.
아멘.
예? 요한일서 2장 25절은 기름 부음이 네 속에 있다.
아멘. 아멘.
땅 속에 묻어둬서. 땅 속에 묻어둬서. 그래서 이 기름 부음을 준비하는 처녀, 그 다음에는 타란트 비유가 나와. 타란트 비유.
달라.
타란트를 준비해야 되니까. 그 땅 속에 묻어둔 그 생명, 예수 생명을 땅 속에 묻어두면 안 되거든. 그 바깥으로 나와야 돼.
아멘.
그러면 바깥으로 나오면 어떻게 돼? 무엇이 나오는데 딸랄랄랄랄랄 이렇게도 나오고, 처음에는 그래 나와. 그 다음에 그게 이제 나중에는 통역을 해야 돼. 막 음성으로 들려야 돼. 음성으로. 어? 하나님이 말하는 하나님.
아멘.
하나님이 말할 때는 말씀이라 그러거든. 사람은 말이라 그러지만 하나님은 말씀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을 내 속에서 주신다 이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 소리가 바뀌어서 하나님의 음성으로 다 들려서 내가 입으로 하나님 어디 있노? 입에 있다는 얘기야. 봐라, 예비 나가 줄줄줄줄줄줄 하잖아. 나보고 자꾸 성경 열어라 할 것 없다. 저 가서 봐라, 성경 열린 사람이 어떤가 달달달달 하잖아.
진짜 부러워요. 주님.
그래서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가르쳐 주니까 그것뿐만 아니고 기름 부음을 통해서 이 세상에 예수님이 역사하시는 모든 원리를 다 가르쳐 주셔.
아멘. 아멘.
조금만 이렇게 좀, 아, 내가 안 보이니까 좀 보이도록 해주세요. 이러면 열어주셔. 참 희한해. 그게 기도야. 아버지, 내가 지금 문제가 있어서 답답해요. 아이고, 나도 애인도 필요한데요. <laughs> 애인도 없고.